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질문한 내용에 대한 답변을 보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인 이제 9장부터는 8장부터는 그저께 본문인 8장부터는 우상 제물을 먹어야 할 건지 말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답을 하면서 이제 자기는 이 모든 사람들, 형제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고기를 절대 먹지 않겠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9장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부양받을 권리를 포기했고 결혼할 권리도 역시 포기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노동하지 않을 권리도 역시 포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도 복음 전도자로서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이 땅에서 복음 전도자로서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웃에게 나아가서 사랑으로 관계 전도를 하든지 아니면 선교지로 가서 복음을 전하든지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도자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전도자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12절 하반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권리를 쓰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모든 것을 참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포기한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방금 읽은 12절에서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아무 지장을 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그 권리를 포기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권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그리고 고린도 교회를 설립한 사람으로서 사도 바울이 부양받을 그 권리, 그것을 포기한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교회 사역자들 외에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중에 부양을 받으면서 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성도들 모두가 자신들의 다른 생업을 가진 가운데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전도자로서의 권리를 다 포기했다고 말을 할 수는 없죠. 우리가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이런 권리뿐만 아니라 포기해야 할 권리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랑과 친절을 베풀어야 합니다. 그때는 정말 나의 성질대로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안달하면서 다투고 싶은 마음도 역시 그것도 포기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전도를 하러 다니면서 예기치 못한 모욕적인 일도 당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이런 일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몇 번이나 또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에 이 전도자는 인간 대접을 받고자 하는 그 권리, 이것도 역시 포기해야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전도자는 주님의 종입니다. 종은 아무 권리도 없고 그저 주인의 명령에 복종할 의무밖에 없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평생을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전도자는 의무감도 있어야 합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해야만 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자신의 당연한 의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파를 인간적인 보람이나 즐거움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물질적인 욕심이나 풍부한 삶을 동경 또는 명예와 같은 이 세속적인 동기를 가지고 수행한 것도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파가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사명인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자신에게 미칠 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전했습니다. 그만큼 복음 전도자로서 의무감이 투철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이 얼마나 고귀한 일인지를 강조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을 소홀히 함으로 인하여서 그 보람을 느끼지 못하는 것 자체가 불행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복음 전도는 목사나 선교사만 하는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복음 전도자로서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사명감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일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를 하다가 때로는 실망스러운 일도 일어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격적인 모독이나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는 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지고 또 보람도 느끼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이런 가운데서도 의무감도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고 싶지 않을 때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명령이고 종이 가지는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은 다짐이 필요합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으리라는 그런 마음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위대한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그 자체가 불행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자는 복음을 전하는 그 자체가 보상이 되어야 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내가 받을 삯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에 따르는 나의 권리를 이용하지 않는다는 그 사실입니다. 새 번역에서는 내가 받을 삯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개역개정에서는 내가 받을 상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하는 자로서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권리조차도 다 포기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물질적인 보상도 없이 복음을 전하는 그 자체를, 그리고 그것이 주는 기쁨을 자신의 보상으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역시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물질적인 보상이 없는 것에만 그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큰 핍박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이 자기가 복음을 전하면서 당했던 그런 어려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권리도 다 포기하고 전혀 다른 보상을 받지도 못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고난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마지막에는 로마에서 그는 순교를 했습니다. 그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그 자체가 그에게 보상이었기 때문입니다. 복음 전도 그 자체만으로 그는 만족하면서 거기에 참된 가치를 부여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생활도 역시 이런 자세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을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오히려 많은 불이익이 있고 고난이 따르는 일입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고난도 역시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큰 보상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전도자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전도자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도자는 의무감도 있어야 하고 복음 그 자체가 보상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복음 전도자로서 올바른 자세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